투어. <laughs> 절로 기대가 됩니다.
형님! 사진 찍어주고 게 어서 와. 그러니까 예쁜 아가씨 보러 오라.
노점 투어의 첫 목적지 마을 최고령 어르신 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이 빠지고 <laughs> 이런 고문땅지 할매 봤어. 아가씨요.
저희 서울의 SBS 생방송 투데이 팀에서 왔어요.
어, 저 오늘 이래갖고 나 그거 그제 나오면 안 돼.
아.
난 지켜봐 지켜. 안 할게 얘. 내 이래갖고 내 옷도 뒤집어지 하고 죽어.
<laughs>
뒤집어 지키고
아이고, 아니 그렇다고 그냥 가시나요 그래?
미안해요, 아가씨.
그래도 아직 둘러볼 곳이 두 군데나 더 남았다고 하십니다.
어서 저, 저 아저씨인데 가보지.
또 가요?
뭐죠, 또 집 하나 있어, 또. <laughs> 저 골짜 가면.
바쁘시네.
뭐야? 그거 뭐야? 옷도 벗은데.
뭐?
아이고, 어서 있어.
안녕하세요.
이거,
어서 있어.
네.
이 아저씨 흙 담아 자기 손으로 짓는 거, 이런 거 찍어야 될까요?
어서 있어.
네, 안녕하세요.
이따가, 이따가 이사고 씻으려고 이제 옷.
음.
어디서 오십니까?
아, 저희 서울에서 SBS 방송국에서 왔어요.
아, 그래요. 아이고, 멀리, 멀리서 오셨네.
아이고, 멀리서.
그러면 뭐, 커피라도 한 잔 대접해야 안 되겠나? 방이 좀 추적 좀 안도 좀 들어와 있어, 뭐.
네.
촌, 촌에는 다 있어.
네.
그런 한편 천국의 정원이라 불릴 만큼 아름다운 풍경을 담느라 일행을 놓친 조피디. 이 모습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뒤늦게서야 할머니를 찾아 나섰는데요.
어, 어서 있어. 들어있어.
네. 아니,
들어있어. 아이고야, 안 오시고 혼자서 뭐 하실지.
네.
들어있어.
아, 인제 오시면 어떡해요. 정말 힘들었는데. 아.
오이? 아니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이렇게 곤란해하는 걸까요?
뭐가 힘들었죠?
그 이유가 곧 밝혀집니다.
어, 어서 있어. 들어있어. 야, 니 꼭 좀 담아가실라 가면 이런 양말을, 이 양말을 좀 다 담아가서 이 양말을.
네?
이 안 들어볼 때 있어. 꼭 담아가려고 하면 이 양말을 좀 담아.
그
어?
이 양말을.
아니 이분이 대체 누구시기에?
내가 깜짝이야 보고 그 확대를 시켜서 내가 예를 들면 이 양반이
누구신데요?
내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돼.
네.
이 양반 눈, 특히 이 양반 눈 보세요. 눈.
특히 눈?
그냥 이래 보지 말고 진짜 한번 봐봐요. 내 자신의 눈하고 맞춰라 이 말입니다. 선생님 눈하고 맞춰라 이, 말, 이 말입니다.
이,
이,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원. 뭐 하여튼 시키는 대로 해보긴 합니다. 뭐 눈이 맑으시긴 한데 참 어색하네요.
안 되겠습니다.
네네.
예. 이, 이 무엇이 안 됐대요.
네.
자기가 알아서 좀 끓이면 됩니다.
조진자가
아이고, 이것도 뭐 아주
금방물이죠.
아이 뜨거워.
<laughs> 아주 오래.
요것도 요것도 십오 년 됐습니다. 십오 년 내가.
잘 벌 되겠다.
아, 그 그거는 그거 잡지 마요.
그거 뭐.
아이고 참.
와.
더럽한 게 저 내 그 가올기라 그 그까지 그.
아니, 아이가 그 숟가락 그 값 놨다.
에이 참 그 하지 마. 아이고 이거 안 돼. 이거 하면 여기 있는 색소가 뭐 있나 흘 나온단 말이야. 이 참 뜨거운 물에 그거 하면.
그건 맞는 말씀이세요, 진짜.
아이고 대.
제, 제 전공은 화학공학입니다.
어?
예.
화학, 화학 공학이요?
화학공학입니다. 예. 화학약품을 하다 눈 맞고 평생 동안 해다 본게네.
그러잖아요.
아하, 이거 화학이라 하는 건 이거는 있어서 될 학문이 아니다 하는 걸 늦게 깨닫고.
그리고 아무 약도 안 치고 아무것도 안 먹는 거 딱 찍어가면 참 우습다. <laughs> 알았지?
내가 아침에 왜 이거 안 사는 거 아닙니까? 이거 돈이 없어서 안, 안 사겠어요.
와. 그럼 와라고 그거.
기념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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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념으로.
그럼 와라고 그거.
대체 뭘 기념하시려고?
예, 선생님 앞에서 내가 내 창피스러운 이야기를 할게. 술을 한잔 먹고 이거 커피 크림 딱 일어나놓고 모르고 술이 취해서 나와 게 붕 막 타는 거야.
술 드시면서.
예.
아, 언제 놓고.